안나앤블루의 쇼핑 후기 영상입니다. 여름맞이 침구와 의류를 득템했어요. 수미에르, POMTOR, 옌츠, cammello 제품들을 소개합니다. 시원한 여름을 위한 쇼핑 이야기 함께 보시죠. 오 위입니다. 부드러운 사십 수 순면 소재의 러빙랩 수미에르 스프레드 침대 시트가 편안한 휴식을 선물합니다. 혼합 색상으로 어떤 침실에도 잘 어울리며 팔만 칠백삼십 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시원한 여름을 위한 특별한 혜택. 쾌적한 착용감에 통기성 좋은 메쉬 양말 파이브 피 세트를 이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흡습, 속건 기능은 물론 감성적인 컬러까지. 지금 바로 만 오천구백 원에 득템하세요. 삼 위입니다. POMTOR 여성 롱스커트. 잔잔한 꽃무늬가 사랑스러운 밴딩 미디스커트. 지금 육십삼 퍼센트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편안한 착용감과 여성스러운 실루엣을 동시에 안나앤블루에서 합리적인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시원함을 선물하는 옌츠 냉감 경추베개. 삼십 퍼센트 할인가로 더욱 시원하고 편안한 잠자리를 경험하세요. 두 개 세트로 쾌적함이 두 배. 지금 바로 안나앤블루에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cammello 반폴라 니트 반팔티. 지금 구매하면 삼십삼 퍼센트 할인. 부드러운 소재의 베이직 이너티를 놀라운 가격 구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어디에도 잘 어울리는 매력적인 아이템.